안녕하세요. 온티비의 온이에요. 오늘은 친구가 준 포카칩을 한번 열어볼게요.
누가 줬어요?
제 단짝 친구가 줬어요. 잘 안 열리네요.
그러다 속의 것도 잘릴 것 같은데요.
그래요? 하율이가 이렇게 뜯으라 했어요. 위에만 한번 뜯어볼게요. 진짜요? 속의 것이 잘렸어요. 이거 봐봐요. 이런 게 있, 들어있어요. 이렇게 있네요. 이거를 여기다 붙일 수 있어요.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자,
천천히 보면 글씨가 보이지. 응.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음.
한번 딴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봐요. 이거를 뗄 수 있네요. 이거 봐봐요. 여기에 제 이름이 써있어요. 포카도 들어있고요. 편지 포카도 들어있고요. 여기에 궁금한 점도 있어요. 이게 주의 카드도 있네요. 이거는 카드가 아니라 스티커예요.
와, 귀여운 스티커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화이팅 카드도 들어있고요. 행운이 오는 부적도 들어있어요. 포카칩 맛있게 먹으라고도 더있네요. 여기 뒤에 다온아 이거 스티커야 라고 써있어요. 택배 왔대요. 한번 밖에 택배를 <laughs> 확인하러 가볼까요?
아니요, 아니요.
안녕! 지금까지 온봄티비의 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